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거기를 갔습니다. 갔는데 고아 아이들이었어요. 고아 아이들인데 한 가지 이제 안타까운 게 전부 다 눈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거기를 처음에 갔을 때 저 굉장히 어색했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도 몰랐고. 그런데 살짝 노크를 하고 이렇게 문을 탁 열어봤는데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정도 되는 세 명의 아이가 저를 본 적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삼촌 그러면서 그 제가 그 문 열리는 소리 쪽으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너무 그 당황을 해서 아, 예. 그러고 이제 저도 그 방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얘기하고 뭐 이렇게 놀고, 그 다음에 매년 어린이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날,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는 항상 거기가 있었어요. 한 명이 저한테 어떤 모습을 보여줬냐면 테레비를 이렇게 귀로 듣는 거예요. 음악, 이 방송이나 이런 걸 계속 이렇게 귀로 들으면서 혼자 흥얼흥얼거리면서 음을 이렇게 하는데, 아, 쟤는 굉장히 음악적으로 굉장히 감각적으로 뛰어난 아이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그 아이한테 조그마한 피아노를 하나 사다 줬어요. 한번 피아노를 계속 한번 쳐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절대 음감이라 그러나요? 그 음악을 왜 듣는 순간 이렇게 다 익혀서 금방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예. 그 아이는 그렇게 해서 이제 음악을 계속 공부를 했는데 어느 정도 나이가 돼서 이 아이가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됐어요. 그 얘기를 했어요. 혹시라도 네가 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너보다 또 힘든 아이들이 있을 것이다. 그 아이들에게 음악을 한번 가르쳐 줘봐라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서부터 음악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이제 십구 년, 거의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누구는 피아노를 치고 누구는 그 관현악을 하고 누구는 타악기를 하고 이렇게 한 명 한 명 모이기 시작한 게 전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는 맹아 오케스트라단이 생겼어요. 예, 아마 호, 강호동 씨가 알 거예요. 어? 스타킹에 나왔던 일, 예, 예, 그 아이들이에요.
한빛 중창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 아이들이
어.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감동을 안겨줘.
네. 어, 또 여러분들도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 최근에 광고에도 나왔어요. 눈이 보이지 않는 아주 어린 아이인데 아이에게 자동차를 선물해 줍시다 하고 피아노 쳤던 아이가 있을 거예요. 네, 그 아이가 막내예요.
예은이가 음악으로 세상을 위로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댓글로 차를 선물해 주세요.
예, 막내고. 그래서 음, 좀 속이 상한 일들도 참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세 명을 맡아서 했는데 제가 여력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가 힘이 들고 그다음에 다 보살피지 못하다 보니까 한 명은 실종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저도 몰라요. 예. 그래서 세상이 그, 그렇게 내버려 두질 않더라고요. 이렇게 눈이 보이는 사람들이 앵벌이를 시킬 때도 있었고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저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아이들이 모여 있어요. 여러분들께 정말 부탁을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예, 예.
지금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에게
정말 잘 자라주길 바라고 항상 믿음을 가지고 옆에 주위에 많은 키다리 아저씨들이 있다라는 거 잊어버리지 말고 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한다. 음. 아, 근데 저 재미, 재밌는 얘기 하나 해도 돼요? 어때요?
예, 예.
예. 애가 어릴 때 제가 알았잖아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 이제 저하고 얼마 전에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요. 걔가 저희 와이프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더라고요.
자, 이 훈훈한 감동이 유지되길 바랬는데.
예. 오늘 저녁 강심장은 누굽니까?